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이 절부터 사십 절 말씀. 내가 무슨 말을 더하리요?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다윗 및 사무엘과 선지자들의 일을 말하려면 내게 시간이 부족하리로다. 그들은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기도 하며 의를 행하기도 하며 약속을 받기도 하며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며 불의 세력을 멸하기도 하며 칼날을 피하기도 하며 연약한 가운데서 강하게 되기도 하며 전쟁에 용감하게 되어 이방 사람들의 진을 물리치기도 하며 여자들은 자기의 죽은 자들을 부활로 받아들이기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심한 고문을 받되 구차히 풀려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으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과 채찍질뿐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련도 받았으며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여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으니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그들이 광야와 산과 동굴과 토굴에 유리하였느니라. 이 사람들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증거를 받았으나 약속된 것을 받지 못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더 좋은 것을 예비하셨은즉 우리가 아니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좋은 날입니다. 성령님께서 오늘도 여러분들의 심령 가운데 큰 은혜와 평강으로 함께하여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믿음 시리즈 스물여섯 번째 말씀으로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사람들이라는 그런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기로 원합니다. 어, 이제 믿음 시리즈 말씀도 거의 마무리를 할 때가 되었습니다. 이번 주와 그리고 다음 주에 이제 믿음 시리즈 말씀을 마무리를 하려고 하는데요. 우리는 이 믿음에 대해서 함께 다루면서 아, 믿음의 정의에 대해서 살펴봤고, 그리고 또 그 믿음의 여러 가지 원리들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히브리서 십일 장 말씀을 통해서 믿음의 삶을 살았던 신앙의 선조들의 삶을 통해서 우리의 삶에 이 믿음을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 이런 면들 살펴보았습니다. 이 믿음 시리즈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믿음이 더 강하고 또 견고해지는 그런 시간들이 되셨을 줄 믿습니다. 아멘.
자, 오늘은 이제 히브리서 십일 장 말씀의 마지막 부분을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자, 히브리서 십일 장은 우리에게 믿음이 무엇인지 또 믿음의 여러 가지 원리들을 우리에게 풍성하게 알려주었고 믿음의 삶을 살았던 선조들의 삶을 이야기를 해주었는데, 자, 이 히브리서 십일 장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히브리서 저자는 우리에게 중요한 한 가지를 잊지 말아라 라고 덧붙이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자, 그것이 무엇인지 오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결론부터 이야기하자면 마지막 히브리서 십일 장이 이야기하고 있는 그 부분은 바로 믿음에는 두 가지 측면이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흔히 믿음 이렇게 이야기하면요, 우리는 아, 기도하여서 응답 얻는 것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기도해서 치유를 경험하고 기도해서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는 것, 우리가 이것을 믿음이다 이야기를 하죠. 믿음 맞습니다. 그 믿음 필요합니다. 우리의 삶과 사역의 현장 가운데에서 이런 믿음을 만약에 우리가 사용하지 않는다면, 그저 예수님 믿고 천국 가는 믿음만 갖고 있다면 그냥 우리는 그 믿음을 가지고 이 세상에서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지 못합니다. 그러면 우리의 신앙이 굉장히 형식적으로 빠지고요. 정말 우리의 신앙이 그냥 지루하게 되어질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것만이 다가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가 또 기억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다른 말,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믿음의 또 다른 한 가지 측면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종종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만 응답되어지지 않을 때가 있고, 뿐만 아니라 우리가 믿는다는 것 때문에 고난과 박해와 환난의 시간들을 지나갈 때가 있는데, 그럴 때에도 우리가 우리의 신앙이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붙잡고 있어야 된다. 그 믿음 또한 굉장히 중요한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기도해서 응답받는 것, 기도해서 하나님 내 이 환난을 지나가게 해주십시오. 피, 어? 이 환난을 피해가게 해주십시오. 내게 어려움이 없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내게 응답 주십시오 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응답을 경험하는 것도 참 중요하지만, 때로는 하나님이 아무 응답하시는 것 같지 않고 우리를 그 환난에 던져버리시는 것 같고 우리를 그 불구덩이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실 때 우리가 하나님, 제가 이 시간을 지나갈 수 있게 해주십시오. 흔들리지 않고 믿음 포기하지 않고 주님 이 시간들을 감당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이 믿음이 또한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두 개의 성격이 다른 그런 믿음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두 가지 믿음을 한번 그 어떤 것, 그것이 어떤 것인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자, 오늘 말씀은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이 절부터 사십 절까지 말씀인데, 삼십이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를 하나를 끊을 수 있고 삼십오 절부터 사십 절까지를 끊어서 오늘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전반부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 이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로 믿음을 통해서 승리를 경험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자, 한번 그럼 본문을 읽어볼까요? 삼십이 절입니다. 내가 무슨 말을 더하리요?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다윗 및 사무엘과 선지자들의 일을 말하려면 내게 시간이 부족하리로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 삼십이 절 말씀은 앞에서 쭉 이어져 오고 있었던 믿음의 삶을 살았던 사람들의 이야기를 이제 마무리 지으면서 이들의 이야기를 쭉 나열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기드온과 바락과 삼손과 입다와 다윗과 삼손, 어, 사무엘과 이런 사람들의 이야기를 덧붙이고 있습니다. 자, 어, 이 사람들의 삶을 우리가 살펴보면 어떤 사람들이었죠? 믿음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사실 좀 그런 측면이 있긴 합니다. 여러분, 기드온이나 바락이나 삼손, 입다, 얼마 전에 우리가 사사기를 보아서 잘 알지만요, 이들의 삶을 보면 완벽한 그런 사람들은 아니었습니다. 허물이 많았던 그런 사람들이었죠. 심지어 다윗도 그랬고요. 사무엘도 그렇습니다. 다윗도 밧세바를 범했고 우리아 장군을 죽였고 사무엘 역시 그의 자식들을 제대로 키우지는 못했습니다. 이런 모습들을 봤을 때 우리가 참 완벽한 사람들이다라는 그런 의미로 지금 여기 이름을 기록해놓고 있, 있는 게 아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더더구나 지금 여기 기록하고 있는 사사들의 이름은 더욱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히브리서 저자는 이들의 이름을 여기 기록을 해놨을까요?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바로 그것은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믿음을 참 귀하게 보시는구나. 우리의 삶의 성품의 완전함, 혹은 우리의 삶의 어떤 그런, 어, 완전한 그 어떤 측면만을 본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설 수도 없고 기억될 수도 없는 사람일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의 무엇을 보신다고요? 우리가 때로는 실수도 많고 우리의 성품도 참 부족하지만 그럼에도 우리의, 우리의 중심에 있는 믿음을 보신다라는 것이죠. 여기에 있는 사람들 그렇게 기록됐다라는 것입니다. 기드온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기드온은 하나님 앞에 부족함이 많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백 용사들과 함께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미디안족들을 물리쳤다라는 것입니다. 바락은 어떻습니까? 바락 역시 참 부족한 사람이었습니다. 심지어는 여자 사사 드보라가 아니면 전쟁에 나가지도 않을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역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가지고 전쟁에 참전하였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했다라는 것입니다. 삼손도 그렇고 입다도 그랬습니다. 자, 그런 이야기들을 다루면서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중요하게 보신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오늘 본문은 그런 가운데에서 이들의 믿음이 어떠한 믿음이었는지를 더 구체적으로 삼십삼 절부터 이야기합니다. 봅시다. 그들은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기도 하며, 사사들이 다 그랬죠. 믿음을 통해서 적들을 물리쳤습니다.
믿음으로 의를 행하기도 하며, 다윗과 같은 사람들 그랬죠. 하나님, 하나님이 살아계시죠. 그렇기 때문에 사울왕을 죽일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람의 방법으로 죽이지 않고 하나님을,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렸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를 세워주셨습니다. 나라가 그렇게 다윗 왕국이 서고 나서 그는 백성들을 정의와 공의로 나라를 다스렸습니다. 그는 믿음으로 그렇게 의를 행한 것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믿음으로 약속을 받기도 하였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기드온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하나님께 약속을 받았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나로 정말로 이 전쟁에 나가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까? 하고 솜털 뭉치를 가지고 나가서 하나님 앞에 뜻을 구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을 보여주셨습니다. 기드온은 그 약속을 받고 그것을 믿음으로 전쟁 가운데 튀어나갔다라는 것이죠. 또한 이야기합니다. 믿음으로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며, 누구입니까? 다니엘입니다. 다니엘은요, 사자굴에 던져졌지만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붙잡았습니다. 그 믿음이 사자들의 입으로부터 그를 막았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믿음으로 불의 세력을 멸하기도 하며, 다니엘의 세 친구들입니다. 세 친구들이 불구덩이에 풀무불에 던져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무엇을요? 믿음을 붙잡았습니다. 그들이 믿음을 붙잡았더니 불기운이, 불의 세력이 그들을 범하지 못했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그들은 칼날을 피했기도 하고 믿음으로 연약한 가운데서 강하게 되기도 하며 믿음으로 전쟁에서 용감하게 되어 이방 사람들의 진을 물리치기도 하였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런 믿음이 오늘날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냥 우리가 예수님 믿고 구원받고 천국 가는 그 믿음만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의 삶의 모든 현장 속에서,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일하실 수 있도록 주님을 향해서 우리의 믿음을 활성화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 일해 주십시오. 하나님 나타내 주십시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붙잡고 내가 나갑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당신의 살아계심을 나타내 보여주십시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 믿음을 견지하면서 붙잡고 나가야 할 것입니다. 자, 그런데요. 여기까지가 우리가 이제까지 살펴봤던 히브리서 십일 장의 믿음에 대한 그런 주된 흐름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서 이야기하고 있는 건 그것만이 아니라 지금 한 가지가 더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우리가 만약 그 믿음만 붙잡고 있다면 우리의 믿음이 반쪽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다른 한 가지 측면이 필요한데 그것은 무엇이냐? 비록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응답받지 못하고 심지어 내가 그것 때문에 고난의 시간들을 지나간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향한 신앙을 흔들리지 않는 것, 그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삼십오 절부터 그 다른 측면의 믿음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자들은 자기의 죽은 자들을 부활로 받아들이기도 하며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이건 앞에까지의 이야기의 흐름입니다. 어떤 사람들입니까? 성경에 보면 구약의 사르밧 과부라든지 수넴 여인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은 자기의 아들이 죽었습니다. 그런데 믿음을 향, 믿음을 붙잡고 하나님께서 이들을 부활케 하시는 것을 경험하였습니다. 그런데 그것과 대비하여서 또 어떤 이들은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심한 고문을 받되 구차히 풀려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으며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뭘 말합니까? 또 어떤 사람들이 있는데 그들이 부당하게 옥에 갇혔지만 그리고 심한 고문을 받기도 하지만 구차히 풀려나갈 것을 거부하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그 시간들을 지나가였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죽은 아들이 살아나가는 것도 믿음입니다. 그런데 내가 믿음 때문에 고난을 받고 박해를 받고 핍박을 받는다 할지라도 내 믿음 포기하지 않고 흔들리지 않는 것, 그것 역시 중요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북한 성도들의 이야기들 많이 한번 들어보셨죠? 북한의 성도들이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다가 발각되어지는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일가족이 몰살되어지는 그런 경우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때 이런 일들이 있습니다. 아, 아이들이 어, 어, 온 가족이 믿는, 예수님 믿는다는 것 때문에 어, 사람들 앞에서 공개, 공개 재판을 받습니다. 그런데 심각하게도 아주 너무 정말 잔인하게도 아스팔트를 까는 그 뭐죠? 그 아스팔트 까는 그 차 있지 않습니까? 그 도르래가 있는 그 거대한 그 차. 그 차에다가 그냥 사람들을 뭉개고 지나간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언제 어, 어떤 애들부터 죽이냐면 아이들부터 죽인다라는 거예요. 아이들을 먼저 거기에 넣고 부모들이 그걸 보게 한다라는 겁니다. 아이들이 그냥 그 들어가면서 막 피가 터지고 하는 것들을 보면서 믿음을 부인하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게 잔인하게 애들을 핍박한다라는 것입니다. 믿는 사람들을 핍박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순간 부모들이 이렇게 기도한다라는 겁니다. 부모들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아들아, 조금만 참자. 우리가 지금 이제 하나님 나라 들어가는 거야. 오늘 드디어 우리가 주님 품에 안기는 거야. 그러니까 조금 있다가 만나자 하고 그 핍박을 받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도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냥 우리가 환경을, 어? 고난을 피하게 해주십시오. 상황을 피하게 해주십시오. 고난 안 받게 해주십시오. 승리하게 해주십시오. 이것도 믿음이지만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고난을 받게 해주십시오. 그런데 흔들리지 않게 받게 해주십시오. 당당하게 받게 해주십시오. 포기하지 않게 받게 해주십시오. 이건 역시 우리에게 필요한 믿음이다라고 성경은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삼십육 절부터 삼십팔 절은 거기에 대해서 더 덧붙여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어떤 이들은 조롱과 채찍뿐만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그런 시련도 받았으며, 누구 이야기합니까? 조롱, 채찍, 결박, 옥에 갇히는 것, 성경의 구약에 많은 사람들이 그랬죠. 엘리사가 그랬고 느헤미야가 그랬고 예레미야가 그랬고, 그들이 다 믿음 때문에 이런 시간들을 지나갔습니다. 그 다음에 또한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스데반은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는 사도행전의 스데반은 돌로 쳐서 죽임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또한 구약의 위대한 선지자 이사야는 옳은 말을 했다고 하여서 왕에게 핍박을 받아서 칼로 톱으로 켜서 죽임을 당하였습니다. 어떻게요? 믿음 때문에 그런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흔들리지 않고 붙잡고 하나님께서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이 나라와 이 민족이 어떤 방향으로 나가야 된다라는 그 말씀을 전하다가 그런 심판을 받은 것이었습니다. 이유는요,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믿음을 지키느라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삼십칠 절 중반 말씀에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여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으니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세례 요한은요, 광야에서 살았습니다. 그러다가 결국에는 목배임 받아서 죽게 되었죠. 그것도 역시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이들은 어땠다고요? 타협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믿음으로 나아갔다라는 것이죠. 이처럼 우리에겐 두 가지 믿음이 있습니다. 어떤 믿음입니까? 고난과 핍박을 어, 고난과 핍박을 이기는 그런 믿음, 그 가운데서도 우리의 신앙이 흔들리지 않는 그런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하다. 그것이 우리에게 있는지 점검하라는 것입니다. 비단 단지 그냥 우리의 삶에 승리하고 형통하고 기도해서 응답받고 잘 되어지는 그 믿음만이 아니라 우리가 삶의 때로는 하나님 살아계신 것 같지 않고 하나님의 응답이 영 내 삶 가운데 나타나지 않는 그 순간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는 그 믿음, 그것 역시 필요한 믿음이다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성경은 덧붙여서 이야기합니다. 삼십팔 절에 괄호를 열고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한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사람들이다. 그러면서 그들은 광야와 산과 토굴에 유리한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왜 여기 살고 있습니까? 이 사람들이 여기 살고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들은 생각합니다. 이 땅에서의 삶의 전부가 아니다. 내가 이 세상에서 인정받고 어, 높임받고 사람들에게 칭찬받고 부하게 살고 그게 내 삶의 끝이 아니다. 그게 나의 삶의 가치가 아니다. 라고 하기 때문에 그들은 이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컨트롤할 수 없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한국교회가 참 큰 그런 부흥을 경험하였습니다. 그런 가운데에서 정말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때로는 지탄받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변질되었기 때문입니다. 어떤 변질을, 어떤 것을 변질받았습니까? 왜 변질되었습니까? 이런 믿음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사람이어야 하는데 세상이 컨트롤할 수 있는 사람들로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을 향한 가치를 붙잡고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늘나라의 소망을 두고 있지 않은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것에 붙잡혀서 그것에 연연하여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세상에 의해서 흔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믿지 않습니다. 세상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세상의 유혹에, 핍박에 무릎을 꿇고 있다는 것이죠. 돈에 넘어가고 명예에 넘어가고 이성에 넘어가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붙잡아야 되는 그 순간 다른 것들을 붙잡고 넘어가다가 결국 세상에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사람들이 사회 곳곳 가운데 서서 저 사람이 있다면 우리가 부패할 수 없어. 저 사람이 있다면 우리가 부정할 수 없어. 저 사람이 있다면 우리의 사회가 이렇게 우리가 지금 잘못된 방향으로 나갈 수 없어. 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깨닫고 나가야 될 텐데 그런 역할들을 감당해야 되는 성도들이 변질되어지기 시작하니까 한국 교회 전체가 변질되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께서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사회의 곳곳 영역 속에 지역 속에 넣으셨습니다. 아닌 건 아니다. 긴 건 기다 이야기할 수 있어야 합니다. 무엇으로요? 우리의 믿음을 근거로 하여서 나는 뭐 이렇게 이야기해서 잘린다고 할지라도 괜찮아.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기준을 말씀하셨어. 난 그 하나님 앞에 살아갈 거야.
이런 한 사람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있을 때 그 사회가 썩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런 사람이 온 민족을 살린다는 겁니다. 그 한 사람이 없으니까 온 민족이 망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무엇으로 부르셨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세상에 감당할 수 없는 사람으로 부르셨습니다. 세상에는 있지만 세상에 속해 있지 않은 사람으로 우리를 부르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살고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세상에 살면서 세상에 속해 있는 세상의 메커니즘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사람입니까? 혹은 그 가운데에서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하늘의 소망을 두고 있는 사람들입니까? 우리가 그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 하나님, 내가 예수님 믿는 것 때문에 고난받고 예수님 믿는 것 때문에 핍박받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당할 수 있는 믿음 주십시오. 여러분, 우리가 그 믿음을 구해야 할 것입니다. 비단 하나님 승진하게 해주세요. 돈 많이 벌게 해주세요. 내 자식 잘 되게 해주십시오. 그것만 믿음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것도 필요한 믿음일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내가 믿음 포기하지 않게 해주세요. 내가 하나님 어떤 위치에서든 어떤 상황에서든 내가 예수님 믿는다는 거 부인하지 않게 해주시고, 하나님 내가 네, 아니요 이야기해야 되는 그 순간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믿음 주십시오. 이런 믿음이 있는 사람이 있을 때 사회가 망하지 않습니다. 썩지 않습니다. 여러분, 오늘 한국 사회를 돌아봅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이야기들을 많이 듣습니다. 어, 사회가 전체가 흔들리고 있는 이야기들을 많이 듣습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그런 한 사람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그 한 사람이 어떤 영역 속에 들어가 있다면 사회가 썩지 않습니다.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한 사람이 없을 때 온 사회가 썩어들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 말씀 삼십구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사람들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증거를 받았으나 약속된 것을 받지 못하였으니, 이건 구약의 사람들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들이 다 믿음으로 증거를 받았지만 그런데 약속된 것, 예수님을 경험하지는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십 절, 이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더 좋은 것을 예비하였은즉 우리가 아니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무엇입니까? 그들은 예수님을 경험하지 못했지만, 약속된 것을 경험하지 못하였지만, 그러나 우리는 그것을 경험하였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예수님을 경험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우리의 약속의 성취를 경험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더 큰 믿음을 가지고 극복할 수 있고 감당할 수 있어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이야기를 마무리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 이 두 가지 믿음이 다 필요하다는 것을 기억합시다. 세상이 정의할 수 없고 세상이 매일 수 없는, 세상의 메커니즘에 속해 있지 않은 그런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무엇이 옳은 것이다 이야기할 수 있고 무엇이 그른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걸 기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걸 기뻐하지 아니하십니다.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내가 그런 가운데서도 환난의 시간들을 지나갈 수 있게 해주십시오. 그런 가운데서 핍박받고 어려움 당한다면 지나가고 감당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저는 영원한 성읍을 바라봅니다. 그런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